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오케이.
김민솔과 윤진이 만나 윤진과 김민솔이 만나 힙합의 사랑 이제 너를 만나러 힙합퍼가 간다 가자 힙합퍼 힙합퍼 너에게 가고 있어 힙합퍼 힙합퍼.
안녕하세요. 힙합퍼예요. 오늘은 동아리 발표하는 날인데요. 한번 열심히 즐겨볼게요. 저희 지금 동아리 발표회 저희 동아리 거 준비하고 있어요. 저희 무전기도 있어요, 오늘. 완전 멋있죠? 여기 무전기 있어요. 대박이죠? 저희 중간중간 일해야 돼서 많이는 못 놀고 이것저것 열심히 찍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놀지 못하고 어, 어서오세요.
저기 손님 왔어요.
카페라떼 하시는 거 말고 네, 들어가시면 돼요.
얼마 벌었어요?
마론 하나.
마로나나. <laughs> 위로 집있어.
나 유튜버잖아. 나올래?
안녕하세요.
비즈니스적 우당탕탕 힙합퍼를 찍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하실 거예요? 500원인데 바카라 게임 179로 이기시면 1,000원 할인해드리는데 게임 횟수에 제한이 없어서 이길 때까지 하셔도 돼요.
우와! 우와! 우와!
들어가시기 전에 음료 선택하고 들어가 주세요.
우와! 네, 저 망요스요.
뭐 드시겠어요?
저 뭐가 맛있어요?
막요스요. 막요스요. 막요스가 제일 맛있어요.
아, 그럼 망요스요.
들어가세요.
망요스요. 들어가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팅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럼 저 게임하고 올게요. 여러분 저는 7로 이겼어요. Good. 여러분 여기 망요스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크로플 안 먹지? 크로플 먹어라.
안녕하세요.
3,500원인데. 딸기 요거트 라떼 3,500원.
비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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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요.
아이스티 1,500, 1,500.
너무
아이스티 먹어.
안녕하세요.
비싸요, 너무 비싸요.
아이스티.
아 진짜 인사 한 번만요.
뭐 어떻게 인사를 해?
저 저희 투표할게요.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인사해줘.
아, 선배 또 유튜브예요?
귀엽다. 응.
정말로다가 이, 이 나이 들면 유튜브 한다더니.
너 어디까지 가? 너 뭐해? 너 뭐해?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동발 끝나고 밴드부 연습 갔다가 뭐였지?
팻말 만들고.
네, 플랜카드 체육대회 때 쓸 거 만들고 밥 먹고 이제 집 가고 있어요.
네.
아, 저 진짜 너무 아쉬워요. 마지막 동반인데 너무 못 놀아가지고.
아쉬운 만큼 체육대회랑 학과 특색이랑 학년 특색 때 더 재밌게 돌아올게요.
네, 저... 안녕하세요. 우당탕탕 힙합퍼예요. 오늘은 저희 체육대회 하는 날이에요. 화장은 이미 다 했고 지금 머리 묶고 있어요.
어때?
우와, 너, 너 지금 나 찍은 거야? 대박. 야, 지윤이가
밑으로 양갈래까지 밀어.
9시부터 경기 시작한대요.
서현재 화이팅!
다시 뛰어가세요. 1학년 남학생 1, 2, 3등 100m 1, 2, 3등 다시 뛰셔야죠. 가셔야 돼요. 100m 1, 2, 3등.
왜 이렇게 느려?
아, 쟤 뭐 조깅해?
자,
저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가족이 찍자. 위로 위로.
좋아요. 위로.
어.
쌤 V.
웃지 말고 찍었어.
아, 쌤 진짜 너무 예뻐요.
찍은 거야?
네. 안녕하세요. 힙합퍼예요. 저희 지금 체육대회를 열심히 즐기고 있는데요.
네.
정말 민망해요.
나락TV, 나락TV.
이게 맞나?
야.
알았어, 알았어. 나 축구 봐줘.
싫어.
축구 안 봐.
아, 왜?
구독, 좋아요 해달라고 하면 저- 봐줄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오케이. 한번 하실래요? 누, 누구야?
몰라.
우와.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튜브.
아, 이제. 야, 이거 봐. 뒤, 뒤에 봐봐.
내가 정한 게 아니고 우리 반 애들 이거 다 정한 거라고.
아니야, 구라치지 마. 너 왜 구라쳐?
진짜라니까?
어? 어? 오케이.
프리어가 나랑 안 하고 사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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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프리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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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어가.
아, 아무도 안 받아주는 거.
우리 인터뷰하자.
쌤, 인터뷰해도 돼요?
안 돼요.
좀 해주세요.
뭐가 궁금하신데요?
몇 살이세요?
몇 살이냐고요? 27살입니다.
우와, 우와.
쌤, 아까 포대 입고 뛰기 하시던데, 심정이 어떻게 되세요?
비참했습니다.
쌤 오늘 재밌으세요?
재미있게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쌤, 쌤 티에도 저희 낙서해도 돼요? 와! 됐다!
우리 맞짱 끼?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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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끼?
야! 야, 다 찍히고 있다, 다 찍히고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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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야, 누구야, 누구야. 1대1로 들어.
어? 가위바위보 맞짱?
D?
안 넘어 맞짱 가위바위보! 선배, 선배 저는 그거 할래요?
다 졌다.
그 다리 다리 찢기 하는 거.
뭐?
그래서 청바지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청바지 가위바위보.
여러분 지금 가위바위보에서 계속 이기고 있는 팀 보고 계십니다.
가위바위보.
여러분 배팅하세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아,
와, 누가 이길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저, 쇼다리. 야, 야, 너 거.
안 내면 거 가요. 가요?
야, 너 거.
우리 왔당. 누가 먼저 고치냐?
맞짱, 맞짱.
누가 먼저 맞추나?
맞췄다!
와!
인스타.
이렇게만 찍어?
보이나? 선배 빨리 찍으셔야죠.
맞짱? 자, 제 거 놀아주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감사합니다.
아.
영수 프리 맞짱 기!
그. 아니, 선배, 그, 발을 붙이셔야죠.
프리 맞짱! 프리 맞짱!
아니, 그쪽이 아닌데.
프리 맞짱!
이렇게.
프리 맞짱!
이게 3학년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너 누구야?
우와!
이거 유튜브 올려도 돼?
모자이크 안 해도 돼?
못하게 해주세요.
알겠어요. 춤을 추는 돼지가 있어요. 대박. 동물원에서 탈출했나봐요. 어디로 가야 돼?
대박. 경로를 찾아.
어디로 가야 되지?
이 선배 왜 여기 있어요?
어, 뭐야, 용수야.
우와.
너 왜 여기 있어? 너도 인사동가?
네.
대박. 너네 어디서 모여?
너도 같이 가자.
저희 한복집 다, 다 같이 올걸요?
아, 다 똑같은 데서 모이는 거야?
네.
오케이, 그럼 저희 이제 용수도 함께 같이 인사동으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힙합퍼예요. <laughs> 저희 인사동 도착해서 한복 입고 나왔어요. 불편해요. 따가워요. 오늘 이러고 열심히 돌아다녀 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힙합퍼예요. 저 이쁘게 한복 입고 있었는데 지금 갈아입었어요. 노비 옷으로.
전 안 갈아입었어요.
헤헤.
안녕, 거지 친구.
입고 싶어서. 여기 친구들 있어요.
돈이 없으니까 후원 많이 해주세요.
<laughs> 구독해주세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북촌 한옥마을에 거지들이 있다길래 한번 만나러 왔어요. 한번 만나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인터뷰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는 조선 마을에 야 이거
힙합퍼예요. 한복을 갈아입고 왔어요. 네, 저희 갈아입고 아까 냉면 먹고 좀 돌아다니다가 종래가 생각보다 일찍 했는데 애들이 카톡으로 종래 하자마자 아싸 개꿀하고 집에 가버렸어요. 그래서 저희 둘이 크레페 먹는 중. 다 먹었어요. 크레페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 빵이 너무 부드러워요. 인사동 크레페 드시러 오세요.
네, 진짜. 네, 지금 먹으면서 좀 쉬다가 다시 구경하러 나가보려고 합니다.
뻥.
쌤 오늘 인사동 어떠셨어요?
오늘 인사동, 인사동이 많이 변했군.
어 귀여워. 콧물을 막 먹네.
그니까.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브이로그.
유튜브.
어, 진짜요?
네.
안녕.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여기는 서울 인사동.
네.
우리가 해달라 했더니 절대 안 해주시더니.
그니까. 쌤 진짜 서운합니다, 이러시면.
경찰이 오고 있다.
응, 쌤 잡아가려고.
지금 브이로그를 특별 단속을 하고 있어.